안녕하십니까. 저는 성균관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의 정재훈 교수입니다. 오늘은 IETF IPWAVE 통신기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IETF 국제인터넷 표준화 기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 화면은 이번 11월에 있었던 IETF 112차 온라인 회의에 대한 홈페이지입니다. IETF는 인터넷 아키텍처의 발전, 인터넷 operation을 위한 표준을 제정하는 국제 인터넷 표준화 기구입니다. 그래서 산업체, 네트워크 운영 사업자, 장비업체, 연구소 및 대학 연구원들, 교수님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현재 IETF 역사 및 철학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1986년도에 US ARPANET에서 시작했습니다. 비정부 기관으로 활동하면서 철학으로는 We reject kings, presidents and voting이라고 해서 오픈소스 기반으로 해서 rough consensus로 running code를 기반으로 표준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IETF는 1년에 3번 정기 회의를 갖습니다. 3월, 7월, 11월 회의를 갖고요. 요즘에는 COVID-19으로 인해서 온라인으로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7개의 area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각 area는 working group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인터넷 area, 제가 현재 활동하고 있는 IPWAVE, 또한 security area의 I2NSF working group이 있습니다. IPWAVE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IPWAVE는 보시는 그림처럼 지능형 교통 시스템인 Intelligent Transportation System ITS에서 traffic에 대한 release, 그 다음에 emergency 상황에 대한 해소, 그 다음에 교차로에서 효율적인 차량 통행, 그 다음에 실시간 내비게이션, Connected Automated Vehicle에서 충돌 예방, 그리고 다양한 데이터 서비스를 위한 V2X 데이터 통신 등을 use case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본 그림은 IPWAVE, IP Wireless Access in Vehicular Networks에 대한 아키텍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량들이 V2V로서 통신하거나 차량과 인프라 노드인 Roadside Unit RSU 간의 통신을 V2I로 하고 Vehicular Cloud에서 다양한 데이터를 처리합니다. 그 중에서 Traffic Control Center가 brain 역할을 하는 컨트롤러 역할을 합니다. 또한 IPWAVE는 드론 네트워크로도 확장이 가능합니다.
홈페이지는 IPWAVE Working Group에 대한 홈페이지입니다. 보시는 그림처럼 working group에 대한 의장단, 그 다음에 mailing list, charter, 즉 헌장 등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IPWave는 IP 기반의 네트워킹, 즉 IP 기반의 vehicular, 차량 네트워킹을 위한 기술 V2V라든지 V2I, 즉 Vehicle to Everything, V2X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IP 버전 6 over 802.11 11 OCB라는 ADHOC 모드에서의 무선 랜 기반의 IP 버전 6 통신에 대한 게 RFC로 표준이 됐고, 현재 제가 editor로 Problem Statement Use Cases 문서를 표준화를 진행하고 있고, working group last call이 끝나고 현재 IESG에 상정되어 RFC를 위한 심의를 겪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IPWAVE Problem Statement 문서는 크게 세 가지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Neighbor Discovery, Mobility Management, Security and Privacy를 다루고 있고, working group이 Problem Statement를 RFC로 만들었을 때 rechartering을 통해서 본 세 개 기술을 표준화할 건지 아니면 working group을 closing할 건지는 차후에 working group 내에서 논의를 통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본 문서는 RFC 8691로 IP 버전 6 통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IPWave가 현재 DSRC라고 해서 Dedicated Short Range Communication인 Wave 통신 기술 중에 802.11 OCB 모드에서 IP 버전 6 패킷을 보내는 기술을 표준화했고, 현재 제가 editor로 Problem Statement Use Case를 표준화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수의 개인 드래프트들이 있습니다. 여기 정의라고 되어 있는 것들이 이제 제가 editor로 진행하고 있는 문서들입니다. Problem Statement를 조금 더 기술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IPWAVE working group에서 표준화를 진행하고 있는 것들이 현재 네 가지가 있습니다. IETF 해카톤을 통해서 이러한 working group 내에서 표준화하는 기술들을 Proof of Concept POC를 진행하고 있고, 제가 챔피언, 즉 프로젝트 리더로서 IPWAVE Protocol Basic Protocols Project이라는 제목으로 해카톤 프로젝트를 leading하고 있습니다. IETF 이제 IPWAVE working group에서 hackathon에서 기술된 기술을 통해 검증해서 저희 성균관대학교에서 제안한 IPWAVE Neighbor Discovery 이웃 탐색 기법을 제안했고, 차후에 rechartering을 통해서 이 기술을 IPWave를 위한 표준 문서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키텍처는 이전에 봤던 것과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roadside unit들이 같은 subnet prefix를 이용할 수도 있고 또 다른 prefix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간의 이제 V2V 통신을 통해서 ad hoc 네트워크로서 바로 통신을 하거나 아니면 차량이 인프라를 통해서 위에서 통신을 할 수도 있고요. V4 같은 경우에는 road segment가 좀 분리되어 있고 subnet이 다르기 때문에 인프라를 통해서 통신할 수 있는 구조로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V2X 통신을 위해서는 IP 버전 6의 주소 등록 또는 자동 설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성균관대학교에서는 multi-hop DAD라는 본 문서를 통해서 차량이 roadside unit을 통해서 mobility anchor가 일종의 컨트롤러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일종의 이동성 관리를 하는 앵커인데요. 차량이 자신의 주소를 생성해서 request, 등록 request를 보내면은 multi-hop DAD라는 걸 통해서 mobility anchor에 있는 DAD 테이블에 충돌되는 주소가 있는지, 즉 기존에 이 주소가 이용되고 있는지를 살펴봐서 없다면은 confirmation을 보내가지고 vehicle 2가 그 주소로 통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이동성 관리 Vehicular Mobility Management 기술이 표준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인프라 네트워크를 접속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Current Roadside Unit에서 Next Roadside Unit으로 이렇게 이동할 때 Proxy Mobile IP 기반의 handover 또는 DMM, Distributed Mobility Management 기반의 이동성 관리 기술을 통해서 이렇게 deregistration을 해서 proxy binding update를 통해서 새로운 New RSU가 Vehicle 2를 인프라 네트워크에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절차를 진행할 수 있고, 여기에서는 mobility anchor가 관여하지만 DMM에서는 분산 기법이기 때문에 MA, mobility anchor 없이 바로 RSU 간의 signaling을 통해서 차량이 새로운 RSU coverage가 갔을 때 통신을 할 수 있는 handover를 진행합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성균관대학교에서 진행하고 있는 Context Aware Navigation Protocol, 즉 주변 인식 내비게이션 프로토콜에 대한 것을 IPWave를 통해서 개발하고 있습니다. 본 그림과처럼 road 네트워크에서 사고가 났을 때 여기 뒤따라오는 차량이 인식을 합니다. 카메라라든지 라이다 등의 센서를 통해서 인식하면 주변에 있는 cluster head에게 메시지를 보내면 cluster head들이 V2V 통신을 통해서 인접해 있는 다른 클러스터들에 있는 차량들에게 사고 정보를 알려주면 차량들이 차선을 바꾸거나 속도를 조정함으로써 다음에 추가적인 사고를 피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사고 예방을 위한 기술을 위해서 저희는 Context Aware Navigation Protocol이라는 것을 IPWave에서의 프로토콜로서 표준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고가 일어났을 때 emergency 메시지를 이렇게 발생을 해서 주변 차량들이 차선을 변경하거나 속도를 바꿀 수 있는 그러한 액션을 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충돌 예방을 위해서 차량들이 Cooperation Context Message라는 차량들의 위치, 방향, 속도, 그 다음에 뭐 브레이크를 밟는다고 했을 때 운전자의 액션 정보를 알려주고요. 이런 액션이 일어났을 때는 priority가 높은 Emergency Context Message인 ECM을 보내서 차량들이 긴급한 상황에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대처를 하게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reference를 통해서 저희에 대한 그 Context Aware Navigation Protocol에 대한 상세한 내용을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본 그림은 Vehicle Mobility Information이라고 해서 VMI에서 Context Aware Navigation Protocol에서 저희가 정리한 Neighbor Discovery 옵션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그림처럼 여기 Mobility Information에 차량의 현재 위치, 방향, 속도, 가속도라든지 운전자 액션에 대한 정보를 담아서 보내서 주변 차량들에 있는 운전자 또는 자율주행차일 때는 자율주행이 로봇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메시지를 기반으로 maneuver control, 즉 이동에 대한 제어를 수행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표준화를 위해서 IETF 해카톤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IETF 해카톤의 목표는 working group에서 표준화하고 있는 기술들을 POC, Proof of Concept를 하기 위한 프로그램 경진대회인데요. 보통 IETF가 정기회의가 일어나면 그 전주 토요일, 일요일 이틀 동안 hackathon day를 진행합니다. 하지만 코로나 시대에서는 정기회의 전주 한 주 동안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진행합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 오프닝 미팅을 통해서 해카톤에 대한 소개를 하고 closing meeting에서 각 해카톤 팀의 챔피언들, 즉 리더들이 발표를 합니다. 자, 그래서 표준화 기술에 대한 POC를 하기에는 해카톤이 유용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해카톤을 통해서 표준화하고 있는 기술들을 구현하고 데모하고 또 홍보하는 기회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본 사이트는 105차 IETF 해카톤 몬트리올에서, 즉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있을 때에 대한 등록 웹사이트입니다.
그리고 104차 프라하 체코에서 해카톤 할 때 찍은 사진인데 여기에 있는 쪽이 IPWAVE 팀이고 여기가 I2NSF, 저희 두 테이블이 성균관대가 leading하고 있는 두 개 working group에 대한 해카톤 프로젝트 팀 테이블입니다. 본 그림은 IPWAVE 해카톤 프로젝트에 대한 포스터입니다. 그래서 104차 때에는 저희가 OMNet++라는 네트워크 시뮬레이터와 SUMO라는 차량 이동성을 위한 시뮬레이터 두 개를 결합한 시뮬레이션 기반으로 neighbor discovery를 구현했습니다. 그래서 multi-hop DAD를 V2V를 구현해가지고 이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차량이 주변에 있는 다른 차량 또는 바로 roadside unit을 통해서 mobility anchor, 즉 컨트롤러 역할을 하는 노드인 mobility anchor에게 주소에 대한 등록을 요청하고 그 주소가 이미 등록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confirmation을 통해서 차량 네트워크에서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기법을 저희가 OMNet++에서 구현을 했습니다. 본 그림은 저희 해카톤 팀들에 대한 사진이고 제가 발표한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2021년 11월 112차 해카톤 프로젝트에 대한 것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해카톤에서는 저희가 자율주행 차로서 저희가 로보카 AI on R1 로봇이라는 차를 기반으로 해서 IPWAVE 기반으로 차의 정보를 여기 있는 서버에게 W3C에서 표준화하고 있는 Vehicle Information Service Specification, 즉 VISS 포맷을 저희가 최대한 따라서 메시지를 보내기 위해서 실험을 했고요. 두 번째 파트로는 저희가 OMNet++와 SUMO라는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5G V2X를 통해서 IPWAVE의 Context Aware Navigation Protocol에서 정의한 메시지인 Cooperation Context Message, Emergency Context Message를 전송하는 것을 저희가 구현해서 시연했습니다. 해카톤 플랜으로 시뮬레이션으로 IPWAVE 프로토콜을 C-V2X 또는 5G V2X라고 해서 cellular V2X이기 때문에 기존의 DSRC와 다르게 cellular 네트워크에서 정의된 V2X 기술로 IPWAVE가 동작한다는 것을 POC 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C-V2X 모듈을 가지고 통신 테스트를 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시뮬레이션 기반으로 수행을 했습니다. 두 번째 파트로는 로보카 구현을 통해서 W3C에서, 즉 World Wide Web에서 표준화를 진행하고 있는 VISS, 즉 Vehicle Information Service Specification과 GENIVI에서 정의한 Vehicle Signal Specification을 통해서 차량에 대한 여러 가지 센서나 차량의 주행 정보를 전달하기 위한 구현을 저희가 해서 데모를 했습니다. 이번 해커톤을 통해서 저희가 IPWave Context Aware Navigation 프로토콜인 CMP를 C-V2X를 통해서 시뮬레이션에서 구현해서 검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C-V2X에서 모드 4를 통해 가지고 여기에서는 실제로 중재하는 base station 없이 V2X를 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그래서 Cooperation Context Message인 CCM을 저희가 서로 교환할 수 있도록 구현을 했었고요. 또한 저희가 V2X에서 차량 간의 통신을 하기 위해서 ad hoc routing이 또 필요합니다. 그래서 AODV라는 ad hoc 네트워크를 위한 routing 프로토콜을 통해서 저희가 CCM 메시지보다 ECM을 먼저 전달하는 것도 구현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서는 로보카를 기반으로 World Wide Web 표준을 하고 있는 W3C 표준에 입각해서 IPWave에서 정의하고 있는 차량의 mobility information을 전달하는 것을 저희가 구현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파트에서는 시뮬레이션 환경으로 SUMO를 통해서 보시는 그림처럼 realistic한 road network를 구성하고 차량들이 두 개에 있던 방향으로 차량이 여기 동쪽에서 서쪽, 서쪽에서 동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했고, 차량들이 보시는 것처럼 위에 거는 SUMO라고 해서 차량의 이동성을 시뮬레이션하는 시뮬레이터가 SUMO고요. Simulation for Urban Mobility라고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OMnet plus plus라고 해가지고 실제적인 어떤 PHY라든지 MAC 프로토콜들을 구현할 수 있는 네트워크 시뮬레이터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시뮬레이터가 연동해서 이동성과 네트워킹, 통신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저희가 vehicle structure에 보면 vehicle에 대한 네트워크 structure를 보면 네트워크 layer에서 저희가 실제적으로 C-V2X 대한 어떤 모듈을 인터페이스를 저희가 구현을 해서 실제로 네트워크 layer인 IP 버전 6에서 그것을 받아서 ICMP 버전 6와 그 다음에 neighbor discovery를 처리할 수 있도록 구현을 했습니다.
이전에는 저희가 WAVE라고 해서 IEEE 1609 표준에서 보시는 것처럼 Wave Sort Message Protocol인 WSMP 메시지를 통해서 Safe Application을 전송할 수 있고, 저희 이전 해카톤에서는 여기 Non-Safety Application Stack으로 해서 WAVE에 있는 802.11 OCB를 MAC으로 하고 그 위에 IP 버전 6를 통해서 통신을 할 수 있는 것들을 해카톤을 통해서 구현했고, 이번 해카톤에서는 여기 보시는 그림처럼 WAVE 대신에 Cellular Network Protocol을 저희가 포함을 했습니다. 그래서 C-VTEX에 대한 MAC과 PHY를 이용해서 LTE 또는 5G Underlying Layer를 통해서 IP 버전 6를 통해서 메시지를 보낸 것을 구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remote server를 통해 가지고 여기 그 vehicle이 remote server에게 데이터를 보내는 것을 W3C에서 VISS 메시지 포맷을 통해 최대한 저희가 반영을 해서 메시지 통신을 했고요. GitHub에 저희가 이 두 가지 시뮬레이션과 로보카에 대한 통신을 통해서 저희가 GitHub에 오픈소스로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클릭을 하시면 로보카에 대한 구현에 대한 데모를 보실 수 있고, 여기는 시뮬레이션에 대한 데모를 유튜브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번 11월 해카톤에서 저희가 해카톤에 대한 어떤 도입 부분에서의 프로젝트에 대한 소개와 저와 학생들이 작업을 하고 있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숭실대학교의 BMWG working group 팀과 저희 또 연구실의 I2NSF 클라우드 보안 팀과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이번 해카톤에선 저와 숭실대 김영환 교수님이 참여를 하고 저희 연구실의 BNM이 준희, 크리스 박사, 그리고 현아 학생, 그다음 부산대학교의 잭 길튼 학생이 저희 이쪽 관련된 프로젝트에 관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는 저와 여기 권진희 학생과 BNM이 박사과정 학생이 해카톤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해카톤에 참가했던 교수님과 학생들의 단체 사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와 숭실대의 김영환 교수님, 그리고 저희 두 연구실의 박사과정, 석사과정 학생들, 그리고 ETRI의 최윤철 선임님도 참여를 했습니다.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발표에서는 자율주행 차량 네트워킹 표준을 담당하고 있는 IETF의 IPWave를 소개를 했고요. 특히 IPWave Problem Statement 문서를 소개했고, 그 중에서 Context Aware Navigation Protocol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IETF 표준화 견인을 하고 있는 IETF 해카톤을 소개하고, 저희가 해카톤 프로젝트로 진행하고 있는 IPWAVE 해카톤 프로젝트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 이번 해카톤을 통해서 3GPP의 5V2X와 IEEE의 WAVE를 통한 이기종 차량 네트워킹이 필요하다는 것과 그리고 이런 표준이 필요한 것을 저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 발표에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질문이 있으면은 이메일이나 또 여러 가지 이메일로 저에게 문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